태국 날씨가 갑자기 급변했습니다. 올해는 참 징하게도 비가 그리도 많이 내려대면서 35도 정도에서 왔다리 갔다리 오르내리던 기온이 갑자기 요즘은 25도에서 27도 정도, 조금 쌀쌀함을 느끼기도 하면서 한마디로 다니기 편한 날씨입니다. 하지만 에어컨 틀고 운전하려면 한기를 살짝 느끼기도 하는 그런 기온이기도 하죠. 조금 있으면 본격적으로 이제 건기에 들어가게 될 것이고, 동남아는 겨울에 접어들면서 편안한 날씨로 바뀌면서 관광 하이시즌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거의 모든 나라에서 중국 같은 건 빼고요. 코로나 백신 증명서 같은 거 이제 다 없애고 그동안 닫힌 빗장 풀고 서로 여행객을 맞이하려고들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돈 가치가 조금 떨어진 게 해외여행을 가로막는 그런 걸림돌이 되고 있긴 하지만 이제는 본격적으로 해외여행 시즌으로 돌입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람들이 좀 많이 돌아다니다 보면 뜻하지 않은 사건 사고도 생길 것이고, 사고뭉치들은 직접 사고도 좀 칠 것이죠. <laughs> 라이언 로펌 형편도 좀 풀리려나 모르겠네요. 사투 사투. 라이언TV와 로펌에서 같이 일할 사람을 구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우리 고피디가 아직 도와주고는 있지만 개인적인 사정도 여러 가지 생겨서 계속 또 정기적으로 지금 편집 일을 하지 못하고 있어서 사실상 유튜브 운영에 문제가 조금 생기고 있습니다. 간격이 길어지고 규칙적으로 올리지 못하고 있는데요. 라이언이 목표라는 100만 유튜버로 성장하려고 하는 여러 가지 구상 중에 있는 콘텐츠가 있는데 말입니다. 든든한 편집자가 여러 명 절실히 필요한 입장입니다. 함께 일할 동반자 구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 주시면 좋겠고요. 한국에서 로스쿨 나오거나 별 할 일 없는 법률 전공자에다가 편집 기술 좀 있는 분 같으면 알 수 없이 금상첨화인데, 처음부터 연봉 듬뿍 주지 못해도 태국어 배우면서 먹고 살다가 라이언 몇 년 후에 은퇴하면 제 회사 물려줄 수 있는 그런 좋은 친구라면 더 좋겠네요. 유튜버 활성하려면 한두 사람이 아닌 여러 사람의 손길이 필요하다는 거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네요.
태국을 떠올릴 때 먼저 생각나는 것들이 관광, 골프, 유흥, 또 여자 뭐 이런 게 사실상 우선 떠오르는 것이고, 태국 법률이나 문화 뭐 이런 것들은 사실 저런 걸 하기 위해서 필요한 부수적인 문제가 될 겁니다. 요즘 말입니다. 유튜브 조회수도 잘 안 나오고 뭔가 임팩트를 확 줘야 하는 입장인데 또 이제 태국 여자에 대한 썰을 또 풀어야겠네요. 태국 여자 잘 사귀는 법, 좀 더 쉽게 풀자면 태국 여자 꼬시는 법 <laughs> 혹은 잘 같이 지내는 법이라고나 할까요? 한국 남자들이 태국 여자를 만나는 환경, 요즘은 아주 좋아졌더군요. 오래전 라이언이 태국 온 시절이라면 대부분 유흥업소에서, 클럽에서, 마사지샵에서 뭐 이런 정도, 어쩌다 간혹 해외 유학 중에 서로 만나는 정도였는데 지금은 페북이나 인스타, 게다가 한국에서 일하고자 하는 태국인이 워낙 많다 보니까 심지어 한국에서 태국 여자를 만나는 사례도 많더군요. 짠으로 해결을 하고 만날 수 있는 유흥업소는 우선 제끼겠습니다. 돈으로 해결한다는 건 one night stand, 아주 단기간일 테니까요. 만난 이후에 잘 지내는 게 더 중요할 테니까 말입니다. 태국 여자와 잘 지내고 살아나가는 법, 이 말이 맞겠네요. 다시 말하지만 일반론에 근거해서 말씀드리는 거니까 특수한 성품을 가진 여자나 독특한 환경에 처한 사람을 똑같이 적용할 수는 없을 겁니다. 사람은 다 다릅니다. 일반적으로 이럴 가능성이 높다는 라이언의 태국 생활 경험칙에서 나오는 썰이니까 딴지들 걸지 마시기 바랍니다. 태국에서 혹은 한국에서 어떤 경로를 통하여서건 태국 여자를 만나 사귀게 되었다. 하지만 한국 남자 대 태국 여자, 이게 또 오래가는 경우가 별로 없더군요. 아주 드물어요. 왜 그럴까요? 기본적으로 태국인은 성격이 차분한 편입니다. 하지만 한국 남자들 조금 급합니다. 다혈질이기도 하고요. 살아나온 그동안의 환경 자체에서 빨리빨리 확실하게 이런 환경에서 살아오다 보니까 성격이 급하고 다혈질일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음과 양, 물과 불이 함께 섞이기 힘든 것처럼 조금 지내다 보면 남자 여자 불협화음이 생기는 게 오히려 당연한 겁니다. 서로 이해하기 쉽지 않은 또 다른 문화적인 배경도 있을 겁니다. 라이언, 지상이 엄마 만나던 초창기에 며칠 일하고 집에 들어갔는데 허허, 이 여자가 남자랑 둘이 단둘이 같이 집안에 있더군요. 물론 그 친구를 전에 몇 번 만나고 본 적은 있었지만 어찌했을까? 자기 남자 없을 때 아무리 친구라 하더라도 어떻게 남자랑 단둘이 한 집에 있을 수 있냐? 마구마구 이상한 의심이 마구 떠오르더군요. 화가 났습니다. 한바탕 싸웠죠. 하지만 그 남자친구는 게이, 남자를 좋아하는 남자. 게다가 학창시절부터 친구. 지상이 엄마 입장에선 그냥 여자와 같은 똑같은 남자였는데 라이언 초창기엔 그런 문화를 이해하지 못하던 때라서 시원하게 한바탕 싸운 겁니다. 문화라는 거 쉽지 않습니다. 모르면 이해 못합니다. 내가 배워오고 내가 익혀온 시선으로 상대를 이해하려고 하니까 이해 못합니다. 그러면 어쩝니까? 싸우게 되는 겁니다. 지금은 그 정도는 아 그렇구나 하면서 이해하게 되었지만 아직도 이해 못하는 문화적인 배경들 많습니다. 뼛속까지 한국인으로 살아왔으니 어쩝니까? 라이언 돈 한 푼 없이 태국 땅에 와서 대출 끼고 산 거지만 집 두 채나 샀습니다. 지상이 한 채, 집인이 한 채 이렇게 말입니다. 하여간 집을 샀는데 대학 다니는 지상이 이모 여동생이죠. 아무 말도 설명도 없이 집에 들어와 살더군요. 간단하게 처음엔 생각했습니다. 뭐 방도 많은데 생각하곤 별다른 쓴소리 안 했습니다. 근데 조금 있으니 자기 엄마 장모가 그냥 들어와 삽니다. 그냥 잠시 들러서 지내다 가는 거겠지. 아닙니다. 안 가더군요. 지상이 엄마 불러서 진지하게 말했습니다.
나는 다른 사람과 지내는 거 아주 불편해.
지상이 식사 챙겨주고 집안 빨래도 해주려고 와 계신 거예요.
나는 불편해서 지내기 어려워. 가정부 구해. 돈 줄 테니까.
아무 대꾸 안 하길래 곧 나갈 테지 생각했지만 그냥 계속 지내시더군요. 그냥 계속 지내는 것뿐만이 아니고 다른 이모들 또 다른 친척들이 와서 보름 또 한 달 두 달씩 살기도 합니다. 퇴근하고 집에 가면 내가 모르는 친척들이 버글버글, 라이언은 속이 부글부글. 집 사고 한 3년 버티다가 집 나와버렸습니다. 그리곤 지빈이 엄마를 만났는데 만날 때부터 라이언이 가출하고 헤어진 이유를 정확하게 말해 주었습니다. 그 교육의 효과가 나온 건지 지금 지빈이 엄마는 다릅니다. 지빈이 엄마도 자기 가족 중심으로 또 아끼고 뭐 이런 건 비슷하죠. 하지만 누가 언제 오기라도 한다면 미리 말을 해줍니다. 장모 처제 두 사람도 집 사는데 7천만 원 이상을 보태어 주었고 장인 돌아가시고 같이 살면 어떻겠노 해서 여자 두 사람만 있는 입장 고려해서 뭐 그러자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7천만 원 이상 보태고도 한 달에 겨우 한두 번 와서 지빈이랑 놀다가 가는 정도, 지빈이네 엄마 가족 때문에 불편하다든가 하는 거 아무것도 느끼지 않고 살고 있는 셈이죠. 태국 여자들 자기 부모 형제 가족들 무지무지 챙기는 편입니다. 심하게 느낄 정도로. 그렇지만 미리미리 대화를 했더니 이번엔 제가 우려한 일이 생기지 않더군요. 지빈이 엄마와는 대화를 많이 하는 편입니다. 전혀 다른 환경에서 자란 남녀, 수천 킬로 떨어진 각기 다른 나라에서 자란 남녀, 서로 다 이해하면서 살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한국 남녀가 같이 살아가는 것보다 더 많이 노력하고 더 많이 생각해야 하는 거 당연한 문제일 겁니다. 라이언, 한국에서나 태국에서도 참 여러 여자 만나보았습니다. 고백합니다. 그러면서 느낀 게 같이 사는 여자는 편한 여자, 착한 사람과 살아야 하는구나 라는 걸 마지막에야 알게 되었죠. 나이가 어리든 외모가 이쁘든 사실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더구만요. 이쁜 거 그거 얼굴 뜯어먹고 사는 게 아니라서 조금 시간 지나면 뭐 평균적으로 한 6개월 남짓이면 아무리 이쁜 여자도 거기서 거깁니다. 여자 외모 보고 만나는 거 바보짓이라는 걸 늦게서야 안 거죠. 느낌이 좋은 여자를 만났어. 착한 마음 슴슴이를 보여주는 여자를 만나는 게 제일이란 겁니다. 지빈이 엄마도 보통 때 성질 안 부리고 큰 소리 안 치는 여잔데 뭐 1년에 두세 번은 성질 부릴 때가 있습니다. <laughs> 그거 시작할 때 말입니다. 멘스 시작할 때 매달은 아니지만 딱 시작할 때 가끔 성질 부리더군요. 얼굴에 여드름 같은 게 마구 일어나기도 하면서 성질 팍팍 부립니다. 얼마 전 며칠 전에도 그랬는데 뭐 이젠 성질 부리면 슬쩍 물어봅니다.
너 그날 시작한 거야?
미안해요. 나도 몰랐는데 시작했네.
어렵지만 서로 이해하려는 노력이 있다면 잘 살 수 있습니다. 각자가 성장해 오면서 박혀있는 서로서로 다른 걸 고집하지만 않는다면 말입니다. 태국 여자를 잘 꼬드기는 법도 같이 썰풀려고 했는데 오늘은 시간상 여기서 끝냅니다. 다음에 다시 태국 여자 잘 꼬시고 만나는 법 영상 만들어서 만날 겁니다. 앞으로 라이언TV는 태국 법률, 태국 문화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다채로운 영상을 구상하고 있습니다. 꼭 100만까지 갈 겁니다. 한다면 갑니다. 라이언TV와 만나시는 게 태국을 만나는 거라는 거 잊지 마시고 지금 시점 여러분의 성원이 각별히 필요한 때입니다. 라이언이었습니다.